자, 오늘 마지막 강의에 우울증, 우울증이라고 써있는 프린트인데, 자, 위의 사주는 고 이새론,
김새로, 김새로.
김새론이에요? 아, 김새론. 그 다음에 아래는 문빈, 예, 문빈인데, 자, 안타까운 일이 이제 엊그제 벌어졌었는데 그 요인이 무엇인가? 왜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자주 일어나는가? 자, 월지의 미토는 화라랬어요. 화관성. 화관성이에요. 예. 자, 그러면 경진년, 계미월, 경인일, 시는 갑신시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왜냐하면 갑신시나 을유시가 아니면 일간의 뿌리가 없지요. 일간의 뿌리가 있는 시간이다. 왜냐? 아역배우로 출발했지요. 1세부터. 1세 때부터 앙팡의 모델이었어요. 1세 때 태어나서. 예. 그 다음에 영화에, 어떤 영화에 나왔어요?
아저씨.
여행자라고, 예. 8살 땐가 여기에 출연하고, 그 다음에 아저씨는, 예, 2009년인가, 예, 10살 땐가 요때, 9살, 10살 때 아저씨에 나왔던 남자 배우가 누구예요?
원빈.
원빈이지. 어저께 장례식장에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아저씨 다음에 또 영화가 도희야라고 있어요. 도희야라는 이 영화 외에도 거의 뭐 스타급이에요. 예. 그런데 이 사주를 보면 격이 뭘까? 격이 불분명하지. 격이 불분명하다. 월지에서 격을 찾는데 정을기가 천간에 뜨질 않았지요. 정을기가 천간에 안 떴어. 진술충미월은 똑같은 게 안 떠도 을이 떴지요. 을 대신에 갑이 떴어. 그러면 이걸 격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걸 격으로. 예. 그러면 편재격이다. 그런데 보통 사람은 이걸 무관성으로 보지요. 무관으로 봐. 그렇지가 않다. 월지 35%가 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무관사주가 아니에요. 무관사주가. 두 번째, 용신이 뭘까? 이 사주의 용신이 뭘까? 원국에서 용신을 찾으면 요게 용신이지요. 왜? 사오미월에 태어난 사람은 조후가 우선이니까 물이 용신이에요. 그런데 용신이 지금 용신이 합거를 할 때가 가장 위험한데, 용신이 합거할 때, 용신이 합거할 때 인생의 가장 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요. 누구나 마찬가지. 자, 올해가 을사년이에요. 올해가 을사년이에요. 지금이 무슨 월이에요? 지금 현재가 월이 무인월이지요. 무인월이야. 그럼 을사부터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이 사주에 을사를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을사. 인사형이라든가 인사신 삼형을 짜면서 특히 이 무토가 아주 안 좋다. 무토가 여기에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목에
무계합화가 성립이 된다. 왜? 무토의 뿌리가 미토, 아주 강하지요. 진토. 계수의 뿌리가 있긴 하지만 무토의 뿌리가 더 강해요. 이것은 무계합화가 성립이 돼요. 용신 계수가 합거를 할 때, 누구든지 용신이 합거를 할 때 인생에 가장 위험한 일이 발생한다. 가장 위험한 일이. 무서운 거예요, 이게. 예. 그 다음에 사주적으로는 요인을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미, 이걸 뭐라 그래요? 인미.
기분
기문이라고 하죠. 기문간살이라고 하고, 인미. 그러면 성격이 어때요?
예민.
예민해요. 그런데 겉보기에는 전혀 예민하지 않다. 얘 겉보기에 명랑쾌활해요. 굉장히 명랑해. 왜? 경금 두 개예요. 여장부예요, 여장부. 인목과 갑목이 있으면 굉장히 털털해요. 대인관계가 굉장히, 예, 친구도 많고 좋아요. 예. 그런데 내면으로 이렇게 인미 기문이 있으면서, 인문이 기민이 있으면서 2022년도인가에 큰 안 좋은 사건이 한 번 있었어요.
음주.
음주 운전했는데 차가 뭐하고 부딪혔어요? 길을 가다가
보도 완전 저 방화로
아니, 전서.
방화라든가 그거 공공 건물에 그거하고 부딪혔어요. 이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2.0이었어요. 벌금을 얼마 냈느냐?
2천만 원.
2천만 원. 엄청 많이 낸 거예요. 음주운전에 2천만 원이면 엄청 낸 거예요. 벌금을. 예. 예. 그런데 이 사건 이후로 상당히 이제, 예, 위약금.
맞아.
연예인은 위약금이 엄청 무서워요. 보통 무서운 게 아니야.
다 파괴되잖아.
예.
예정돼 있던 거 다 파괴되고.
벌었던 거 다 이렇게 토해내야 돼요.
네네.
예. 많이 벌었어요. 1세부터 해서 많이 벌었어요. 이제 26, 만 25이에요. 22억 정도. 많이 벌었어요. 근데 위약금이 너무 커. 그런데 위약금에서 그친 게 아니라, 예. 이는 이제 출연 같은 게 제약이 되지. 어떤 거 섭외가 안 오게 되지요.
섭외가 안 들어. 안 들어오는
예. 그래서 카페에서 알바를 했지.
알바.
예. 알바를 하다 보니까 카페를 차리고 싶어가지고 곧 올해 창업을 하려고 그랬어요. 카페를 차리려고 그랬어. 왜? 알바도 했고, 예. 그래서 이름도 개명을 했어요. 올해 예, 이름을 바꿨어.
진짜?
김아임이라고 개명을 했어요. 새로운 인생을 살려고.
몰라.
그런데 뭐가 문제냐? 악플,
에이,
댓글.
다 잡아들어.
악플 댓글로 이 명을 달리하는 우리나라 연예인이 보통 많으냐. 최진실부터 뭐 매년 한두 명, 뭐 두세 명씩 매년 악플. 어디에? 모 유튜버에. 모 유튜브. 60몇만 되는 그 유튜브에서 몇 번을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고. 그 아버지도 그러고 온 가족이. 예. 그래서 이 악플이나 댓글 잘못 달면은 큰일 나요. 사람 목숨을 죽여. 예. 그래서 인미 기문간살이 여긴 또 효녀 중에 효녀지요. 여기서 거의 가족의 생계 가장 역할을 했대요. 생활비를 다 댔대. 온 가족에. 그런데 이거 막혀버린 거야. 음주운전 후에 위약금이라든가 이제 모든 출연도 안 되고 그러니까 아주 궁핍했대요. 그래서 그날 친구하고 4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 얘하고 친구하고. 근데 친구가 4시에 돼가지고 약속 장소에 안 나오니까 집을 찾아간 거야. 얘네 집에. 성동구인가 어느 쪽에. 그 시간이 4시 45분이에요.
거기서 발견을 한 거야. 방에서. 예. 그래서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예. 그러니까 사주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이런 악플, 댓글, 이게 이제 이번 사건의 큰 원인이에요.
내부적인.
큰 원인이에요. 예. 이렇게 인미기문이라든가 이게 뭐예요? 이게 무관이 아니라, 야, 이게 관성이 35%이기 때문에 명예를 굉장히 이렇게 생각하고 경금도 있고 이렇게 이제 잘 나가다가 나름대로 이런 악플에 시달리니까 이게 이제 우울증으로 바뀌는 거예요. 심리가. 특히 인미기문간살이 있고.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비극적인 일어난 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댓글을 조심해야 된다. 댓글. 예. 그 다음에 아래 사주를 봅시다. 1년 전에, 딱 1년 전에, 예, 일단 운명을 달리한 문빈이라는 뭐의 직업이, 문빈이 어떤 거였어요?
가수.
예, 그룹의 멤버, 가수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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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질문.
원장님, 위에 질문이 있는데요. 그러면 그 여기 그 대운에서 지금 겁재 편관 대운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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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대운이죠.
네네.
여기. 예, 대운에서 사오미 대운이지.
거기에서
여름에 태어났는데 사오미 대운으로 가면은 월지가 뜨거운데 뜨거운 대운으로 가면 이거는 기신 구신 대운.
네.
요 다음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 대운 바뀌기 전후가 아주, 왜? 여기 월이 미토인데 진토가 가면 굉장히 좋아요. 화치승용이라고. 이제 좋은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이렇게 대운 바뀔 때, 그 다음에 사화가 오면은 대운에서 인사신, 올해 을사년에 인사신, 조후로 오행에 화가 없지요. 화가 없으면서 조후가 맞지 않으면서 대운에서 인사신, 세운에서 인사신, 예, 천간에서도 또 월에서도 인사신이죠. 월에서도 인신충이고 지금 무인월이기 때문에 용신까지 합거되고 이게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여기에서 돈벌이도 안 되고 지금 여러 가지로 압박받는데 댓글은 계속 나쁜 댓글만 유튜브에서 자기만 이렇게 뜯어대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김용호라는 사람이 있어요. 김용호라는 사람이 뭐 했던 사람이에요? 자살했던 사람이에요. 예, 연예부 기자였다가, 예, 거기에서 사람 연예인들 뒤에 뭐 잘못한 거 조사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다가 어떻게 됐어요? 자살했지요. 이게 못할 짓이라고. 예. 그래서 이제 이 유튜브가 요물이에요. 이게 유튜브가 이게 보통 요물이 아니야. 이게 여러 사람 죽여요. 예, 유튜브에. 그 다음에 아래로 갑시다. 아래로. 예. 자, 보게 되면은 정축년 여기는 축월이지요. 축월이면은 수다. 수비겁이 35%다. 35%예요. 딱 1년 전에 운명을 달리했던, 이건 오리지널 우울증이에요. 우울증으로 운명을 달리했다. 예. 자, 사주가 용신이 뭐예요? 용신.
화,
요거 용신이지. 용신이 어떻게 됐어요?
고리.
그래서 사람은 용신이 강해야 돼요. 없거나 아예 없으려면은 납작 엎드려 있거나 용신이 있으려면은 근이 강해야 돼요. 근데 고립이 됐지요. 여기도 이게 완전히 고립됐지요. 그것도 축월이야. 축월의 정화. 예, 언제가 위험하냐? 임술. 정임합목으로 이게 사라져요. 정임합목으로 사라진다. 용신이 합거할 때 인생에서 가장 흉악한 일이 벌어진다. 이게 목숨까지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용신을 못 찾으면 어떻게 돼요? 명리 공부에 이거 안 돼요. 용신을 반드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운명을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만일에 정사년이다. 최고 사주지요. 축월에 정사년에 태어났으면은 상당히 안타까운 게 이런 사주가 또 축축인, 이걸 뭐라 그래요? 축축인, 인축오, 탕화라 그래요. 탕화살이 언제 작용을 하느냐? 탕화살에 세 개가 있지요. 인축오가. 형충을 할 때 탕화살이 작용이 돼요. 형충을 할 때. 그러면 이는 인신충이지요. 인사형이지요. 축은 뭐예요? 축미충이지요. 축수령이지요. 축진파지. 미는 뭐예요? 축오원진이라든가 자오충이라든가 오자형이라든가. 그러니까 탕화살이 이 원국에 있을 때는 저 자체는 작용을 안 해요. 형충이 올 때 요동을 쳐요. 축미충, 축수령, 인신충일 때. 그리고 지금 정계충을 하고 있지요. 정계충을 용신을 때려. 그래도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빛작용을 해요. 열작용을 못해. 그래서 정계충 자체에서는 이게 꺼지질 않아요. 정화는. 근데 임수가 오면 틀려져요. 임수는 바로 정임합을 해버려요. 왜? 물이 강하기 때문에, 불이 약하기 때문에 정임합이 성립이 돼요. 그래서 임수가 오면 운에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우울증이라는 거예요. 사주도 우울하지요. 연월일이 굉장히 우울하지요. 예. 그래서 치매보다 무서운 게 우울증이다. 치매보다 무서운 게 우울증이다. 예. 자, 우울증 원인. 우울증의 가장 큰 원인이 뭐예요? 어떨 때 우울증에 걸려요? 어떨 때 사람이 우울증에 와?
신세대.
사람한테 배신당했어.
배신 당할 때는 배신 10번 당해야 우울증 와요. 한두 번 가지고는 우울증 안 와.
금전으로 해도
우울증 오는 건 딱 한 가지예요. 한 가지밖에 없어. 사기. 사기 10억 당해도 안 와요. 네. 우울증 사기 10억 당해도 안 와. 여기 3천억 당한 사람 오는데 3천억 일요일 반에. 이 70억 당한 사람 두 분 오고 20억 당한 사람 한 명 오고 10억 당한 사람 오고 뭐 2, 3억은 그건 사기도 아니에요. 예, 2, 3억 사기 당했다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껌값이에요. 예. 우울증은 삶에
의미가 없을 텐데.
희망이 없으면, 목표가 없으면 누구나 우울증이 와요. 이건 뭐야? 우울증은 치매보다 무서워요. 치매가 1000번인데 우울증은 치매를 능가해요. 왜? 치매는 걸린 사람은 행복해요. 몰라. 치매에 걸린 사람 가족이 문제지.
가족이
우울증은 뭐예요? 본인이 미치고 가족도 다 미쳐.
가족도
온 가족이 다 미쳐요. 그래서 사람이 삶의 희망이라든가 목표라든가 특히 퇴직하고 한 달에 200, 300 연금 편하게 먹고 살겠다. 이 사람이 곧 우울증이 와요. 큰일 나. 편안하게 먹고 살겠다. 말년에 여행이나 돌아다니고. 큰일 날 소리예요.
일을 해야지.
일을 해야 돼. 일을. 나는 90세까지 이 강의실에서 일하고 100세까지 10년간은 전국 투어를 할 계획이에요. 전국 투어. 길거리 가면서 좀 봐주고 공짜로. 예, 10년간.
좋네.
얼마나 좋아.
<laughs> 좋네.
예. 여기 앞으로 90살까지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90살까지.
그때 따라갈게요.
예.
보조로 다녀야 되나?
여기 월세도 아니기 때문에 내쫓지도 못해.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삶의 희망 목표까지 100세까지 일을 하려고 해야 돼 사람이. 아우 난 80대면 쉬어야지. 요새 80대면 경로당 가서 맨 청소 이제 시작이에요.
얼라야 얼라.
80세.
맞네.
얼라야 얼라.
예.
80대 일을 해야 되는데 80대 쉬려고 그래. 100세까지는 해야 돼요. 김영석 교수님 105세, 만 104세인데 어제도 나와서 연설하더라고. 어제도 한 40분 서가지고 연설을 해. 105세인데. 국방 컨벤션 센터에 오셔가지고. 야, 참 105세 돼가지고 저렇게, 예? 예. 그래서 우울증은 내가 목표, 말년에 직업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직업이 없으면 우울증이 와요. 예. 한 7, 80대면 편하게 먹고 살겠다. 죽고 싶어 환장하는 거예요. 죽고 싶어 환장하는 거예요. 사람이 일을 해야 돼. 보람 있게. 예. 일을 하면 늙지도 않아. 늙지도 않아. 서구당이 나보다 더 늙었다 그러더라고. 거기 나보다 4살 어려. 내가 더 먹었어. 예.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선생님, 원국에 인축이 있는데요.
예. 원국에, 예?
탕화 인축이 있는데요.
예, 원국에 인축이 있는데,
오화가 운에서 오면 탕화살 작용이 되나요?
예. 인추고 작용이 되지요.
아,
왜냐? 추고 원진이 돼. 인호합은 뭐 괜찮은데 추고 원진이 돼요. 예. 근데 이건 좀 약해.
네.
무조건 충이 올 때, 인신충, 충미충, 자오충, 충이 올 때는 반드시 감정이, 탕화살이 뭐예요? 신세 비관살이야. 신세 비관살. 그러니까 탕화살은 학력과도 비례해요. 학력과도. 시골의 농촌에 초등학교만 나오고 농사 짓다가 고추 농사가 다 죽었어. 그럼 뭐야? 농약 먹고 죽는 살이 이거예요. 시골에 농사 짓다가 죽는 사람이 있어. 농사 망치면. 그게 탕화살이 작용해. 그 사람 사주 보면 분명히 탕화살이 있어요. 시골에서 뭐 그라목션 제초제 먹고 죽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탕화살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학력 수준이 낮을수록 자살 빈도는 올라가요. 탕화살 작용이 예를 들어서 석박사 이상 학력이 높으려면 탕화살은 약하게 작용돼요. 그러니까 똑같은 사주라도 학력 수준이라든가 부모님 환경에 따라 가지고 작용하는 사람이 있고 강하게 약하게. 그래서 그 환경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탕화살이 있어가지고 다 작용되는 건 아니에요. 수준이 높고 내공이 있는 사람은 탕화살이 작용이 거의 안 해요. 예, 큰 스님들, 이런 사람들, 주지스님 이런 사람들은 탕화살이 와도 단련이 돼가지고 까딱 없어. 항상 똑같아. 감정이. 성철 스님 같은 경우. 성철 스님 같은. 예. 또 궁금한 거.
저기 상관이 저렇게 강하게 있잖아요.
네.
그 자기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도 그 우울증이 영향이 많은가요?
이건 이제 가수예요. 여기가 가수지요. 그래서 시간을 추리할 때 여기에 반드시 식신상관이 있겠다 해가지고 요걸 해놓은 거예요. 예. 요게 상관, 상관. 요거 이제 가수, 능력은 있어. 그런데 이게 만일에 월에 이게 위치가 여기나 일지나 여기에 있었으면 절대 자살 안 해요. 영향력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항상 월주 여기에 식상이 있는 사람이 최고라는 거야. 식신이나 상관이. 예. 마지막 질문. 자, 요 정도로 해서 오늘 수업 마치고 인사하고 끝냅시다.
네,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